안녕하세요. 선한뉴스입니다. 여러분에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재건 사업과 이와 관련된 기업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드릴 것입니다. 이제 한국의 여러 기업들이 우크라이나의 재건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큰 기회를 얻을 수 있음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유신 YOUSIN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유신은 교통시설 분야와 사회기반시설의 타당성 조사와 설계 업무를 수행하는 엔지니어링 컨설팅 업체로 우크라이나의 인프라 복구와 관련된 프로젝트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부토건 SAMBUTOGON은 DYD, 유라시아 경제인 협회 등과의 협력 MOU를 통해 우크라이나 전쟁 복구 및 재건 사업과 관련된 업무를 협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데모 DAEMO는 굴삭기 attachment 부착물인 유압 브레이커, quick coupler 등을 제조하며 부서진 건물을 치우는데 필요한 중장비의 판매가 급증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HD 현대건설기계 HD HYUNDAI 컨스트럭션 머시너리는 굴삭기, 휠로더 등 건설기계와 부품을 제작 및 판매하는 회사로 원전 2기 건설 및 원전과 건설업체들의 참여가 기대됩니다. 퍼스텍 PUSTEC은 방위산업 전문업체로 지뢰, 제거 로봇 개발 및 지상 분야 무인화 장비를 제공하며 폭발물로 의심되는 물체를 검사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판매합니다. 이어서 현대건설 HYUNDAI 컨스트럭션은 현대자동차 계열의 대형 종합건설업체로 우크라이나 에너지 인프라 재건과 관련된 협력 계약을 체결하고 있으며 공항 확장 공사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서암기계공업 SEOAM 머시너리 인더스트리즈는 공작기계에 사용되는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로 두산 인프라코아, 현대위아, 삼성테크윈 등의 부품을 공급하며 재건 사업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도화엔지니어링 DOHWA 엔지니어링은 종합토목설계 등의 엔지니어링 사업과 신재생에너지 발전소 건설을 수행하며 재건 사업의 인프라 구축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알텍 DIALTEC은 엑스레이 X-ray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지뢰, 제거 및 폭발물로 의심되는 물체 검사를 지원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판매합니다. 현대에버다임 HYUNDAI EVERDIGM은 굴삭기에 부착되는 attachment, 타워크레인, 발전기 등을 제조하며 재건 사업에서 중요한 장비를 제공합니다. 다스코 DASCO는 도로안전시설 전문 기업으로 차량 방호 울타리 및 방음벽 등을 생산하여 재건 사업에 기여합니다. 프리엠스 프라임MS는 건설용 중장비 및 차량 자동 제어 기기를 제조하며 재건 사업에 필요한 장비를 제공합니다.
유진로봇 YUJIN 로바트는 정찰 및 구조용 로봇을 개발하며 폭발물 제거 및 위험지역 수색에 활용됩니다. DY파워 DI-WAY POWER는 유공압 기기 및 기계를 제조하고 판매하며 재건 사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산중공업 SOSAN 헤비 인더스트리즈는 토목공사용 기계장비인 유압 브레이커와 트럭 크레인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재건 사업에 필요한 기계장비를 생산하며 우크라이나의 인프라 재건을 지원합니다. 그린플러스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린플러스는 대형 첨단 온실의 시공과 온실 관련 창호공사 등을 수행하는 스마트팜 전문 기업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 재건 사업에 스마트팜 지원 논의에 관련된 주목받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스마트팜 기술은 농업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기대되며 그린플러스는 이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어서 해인 HYEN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해인은 건설기계와 부품을 판매하는 기업으로 글로벌 건설기계 제조사인 캐터필러, 메초 등의 제품을 국내 독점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분야에서의 직접적인 투자를 요청받고 있으며 건설기계 및 장비의 공급업체로서 큰 기회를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대호AL DAEHO AL은 알루미늄 소재 가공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로 현대로템 등의 알루미늄 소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회사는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평화를 위해 우크라이나에 평화기금을 전달한 바도 있어 인도주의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우건설 대유컨스트럭션은 폴란드 건설협회와 현지 3위 건설사인 ER버드 ERBUD와 함께 원전 사업을 비롯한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 위한 MOU를 체결하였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에너지 인프라 재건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연탑 메탈 SEOYEON 타프메탈은 건설기계 장비 부품인 캐번의 제조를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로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볼보그룹 코리아 등의 부품을 공급하며 재건 사업에 필수적인 부품을 공급합니다. 도화엔지니어링 DOHWA 엔지니어링은 종합토목설계 등의 엔지니어링 사업과 신재생에너지 발전소 건설을 수행하며 재건 사업의 인프라 구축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알텍 DIALTEC는 엑스레이 X-ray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지뢰, 제거 및 폭발물로 의심되는 물체 검사를 지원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판매합니다. 현대에버다임 HYUNDAI EVERDIGM은 굴삭기에 부착되는 어태치먼트, 타워크레인, 발전기 등을 제조하며 재건 사업에서 중요한 장비를 제공합니다. 다스코 DASCO는 도로안전시설 전문 기업으로 차량 방호 울타리 및 방음벽 등을 생산하여 재건 사업에 기여합니다. 프리엠스 프라임MS는 건설용 중장비 및 차량 자동 제어 기기를 제조하며 재건 사업에 필요한 장비를 제공합니다.
유진로봇 YUJIN 로바트는 정찰 및 구조용 로봇을 개발하며 폭발물 제거 및 위험지역 수색에 활용됩니다. 수산중공업 SOSAN 헤비 인더스트리즈는 토목공사용 기계장비인 유압 브레이커와 트럭 크레인을 제조하는 기업으로 재건 사업에 필요한 기계장비를 생산하며 우크라이나의 인프라 재건을 지원합니다. 위와 같이 다양한 한국 기업들이 우크라이나의 재건 사업에 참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러시아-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경제 영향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